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어려움의 때가 찾아옵니다. 어려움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어려움과 환난의 때에 하나님의 백성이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일 것입니다. 오늘 시편 74편의 내용을 보면 1절부터 11절의 내용은 상당히 분위기가 암울하고 어렵습니다. 7절 말씀, 시편 74편 7절에는 이런 부분도 있어요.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8절도 읽어보면요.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성소가 불살라지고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다. 이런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습니다. 성소는 어디고 회당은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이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그러한 곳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많은 위기들을 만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오늘 시인은요, 이 12절부터는 하나의 분위기가 완전히 좀 바뀌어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이야기하세요. 그러면서 12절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하나님은 예로부터 나의 왕이시라. 사람에게 구원을 베푸셨나이다. 하나님은 왕이시고 그 왕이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이냐? 구원이라는 겁니다. 왕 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하여서 노래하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왕 되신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13절부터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주께서 주의 능력으로 바다를 나누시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하나님께서 어떤 능력이 있었냐면 바다를 나누셨다. 이 어떤 사건이 생각이 나십니까? 이 출애굽 사건도 생각이 나죠. 그리고 물 가운데 용들의 머리를 깨트리셨으며, 여러분, 이 바다를요, 성경에 보면 이 바다가 긍정적으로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바다라는 그 이미지가. 바다는 항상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리고 혼란스럽고 한 그러한 것의 대명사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성경을 바다를요 가만히 보시면요, 예수님 시대에도 이 바다가 긍정적으로 나오진 않아요. 예수님이 배를 타고 이렇게 갈릴리 바다 건너갈 때도 바람이 일고 풍랑이 일어서 그 예수님이 타신 배가 막 침몰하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람과 예수님이 바다를 꾸짖으셨다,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도 이렇게 바다를 혼란스럽게 하는 존재들이 용이라고 봤습니다. 용. 그리고 그 14절에 보니까 리워야단이라는 조금은 우리에게 낯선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각주에는 이것을 악어로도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리워야단이라는 것은 이 전설 속에 바다에 사는 바다의 짐승입니다. 머리가 7개라고 그래요. 약간 그때 용처럼 뱀같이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바다가, 그러니까 고대 사람들이 딱 바다를 보면 이 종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떤 때는 잔잔한데 어떤 때는 막 바다가 사납게 바람이 일어가지고 모든 것들을 삼키고, 그러니까 이제 바다는 늘 통제가 안 되고 무질서하고 두려운 대상이라는 거죠. 이 고대 사람들의 인식이 거기에 있었어요. 그럼 누가 저 바다를 저렇게 하냐? 거기 바다에 용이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바다에 리워야단이라는 이 짐승이 살아서 이 바다를 혼란스럽게 한다. 바다는 누구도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컨트롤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잘못 그 바다에 나갔다가는 그 혼돈에 빠져서 죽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 이미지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소개할 때 어떻게 하냐? 그 혼돈의 무질서함을, 그 혼돈하는 용들, 리워야단을 머리를 깨트리셔서 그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능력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절에도 리워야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그것을 사막에 사는 자에게 음식물로 주셨습니다. 이건 사람이 아니라 사막에 사는 짐승들입니다. 짐승들에게 먹이로 주셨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가지고 무질서한 세력들을 통제하실 수 있는 분입니다. 16절에도 보니까요, 낮도 주의 것이요 밤도 주의 것이라. 주께서 빛과 해를 마련하셨으며, 17절은요, 주께서 땅의 경계를 정하시며 주께서 여름과 겨울을 만드셨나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악의 세력들을 잠잠하게 하시는 분이고, 또 하나 창조의 질서를 수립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이 세상에 밤, 낮, 여름, 겨울, 빛, 해, 땅의 경계, 바다의 경계, 이 모든 질서를 우주 삼라만상에 질서를 부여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이 질서, 우주가 돌아가는 질서를 보면 참 놀라워요. 이 교회 앞에 매화가 좀 잘 폈지 않습니까? 매화는 어떻게 봄이 오는 그 계절이 바뀌는 것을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이렇게 추운데 벌써 매화는 아는 거예요. 추워도 이제 거의 봄이다. 매화가 피면요, 조금 있다가 뭐 이제 싹들이 막 초기도 올라오기도 합니다. 여러분, 겨울이 되면 그 모든 삼라만상이 다 이파리가 떨어지고 죽는 것 같은데 또 봄이 되면 새롭게 싹이 나요. 어떻게 그 식물들은 봄을 알고 겨울을 알까요? 날때와 들때를 알까요? 날마다 뜨는 해, 아유 뭐 날마다 뜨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이 지구에서부터요, 태양에서부터 이 지구의 이 거리가요, 조금만 더 가까웠으면요, 이 지구에는 생명체가 살 수 없다고 그래요. 왜? 너무 뜨거워서. 현재 위치에서 조금만 뒤로 가면 어떻게 될까요? 생명체가 아무도 살 수 없는 환경이에요. 왜? 무엇 때문에? 너무 추워서. 사람이 살기 가장 적합한 거리. 또 이게 지구가요, 날마다 자전을 해요. 돌아서 밤낮이 생기고요, 공전이라고 크게 태양 주위를 돌면서 사계절이 생기고요. 여러분, 이 우주에 이 지구가 둥 떠 있는데 여러 가지 달들, 다른 행성들과의 관계 속에서 인력 속에 떠서 움직여요. 충돌하지 않아요. 이 우주를 누가 이렇게 정교하게 지었을까? 어떤 사람들은 우연히 됐다고 그럽니다. 우연히. 아, 그게 뭐 그냥 우연히 된 거지. 뭐 누가 그게 한 거냐?
우리가 예배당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예배당도 이렇게 지어졌어요. 여기는 예배를 드리는 곳이고 1층 지하를 가면 식당도 있고 여러 가지 공간을 구획해서 지어놨습니다. 이 예배당 건물을 지어놨던 것은 누가 이 예배당 건물에 대해서 설계를 하고 그 설계대로 지어서 우리로 쓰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이 예배당 건물이 그냥 뭐 우리가 잘 쓰고 있긴 하지만 우연히 된 거지 라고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우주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주가, 이 자연이, 지구가 뭐 그냥 우연히 된 거지 뭐 스스로 자자 그럴 연자 그냥 뭐 그냥 있는 거야. 이 동양 사람들의 생각이었고요. 과연 그럴까요? 우주의 질서와 모습을 찬찬히 살펴보면 하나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창조의 계획자, 설계자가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생각을 가지고 그대로 만드시니 이러한 아름다운 우주가 탄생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시인은 이렇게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계속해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18절은 말합니다. 여호와여, 이것을 기억하소서. 원수가 주를 비방하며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하였나이다. 하나님께요, 이거 뭐 아이들이 엄마한테 이르잖아요. 엄마, 놀이터에서 놀았는데 누가 나 때렸어. 나 힘들게 해. 그래서 밀어서 나 넘어졌어. 엄마한테 다 이르지 않습니까? 왜? 엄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모든 상황을 평정할 수 있기 때문에. 시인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이거 기억해 주세요. 리워야단, 바다의 용들, 잠잠하고 깨트리신 주님, 땅의 질서를 만드신 주님, 그 능력 있는 주님, 이걸 좀 기억해 주세요. 원수가 주를 비방하고요, 우매한 백성이 주의 이름을 능욕했습니다. 그러면서 19절에는요, 자신의 이미지를 맷비둘기라고 이야기해요. 산비둘기죠. 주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마시며 주의 가난한 자의 목숨을 영원히 잊지 마소서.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 여러 가지 어려움, 성소가 불에 타고 회당이 불에 타고 어려움 가운데 있고 원수들이 능욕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우리의 모습은 맷 비둘기 같다는 거죠. 비둘기 같다는 거죠. 우리의 맷비둘기의 생명을 들짐승에게 주지 말아주세요. 20절은 그의 언약을 눈여겨보소서. 무릇 땅의 어두운 곳에 포악한 자의 처소가 가득하나이다.
이 시인이 지금 의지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밖에 없어요. 현실은요, 처절합니다. 현실은요, 너무나 어려워요. 현실은 답답한 상황이 가득한 상황 가운데서 이 시인이 의지할 것이라고는 주님 약속을 의지합니다. 우리 조상과 약속하셨고 성경을 통하여 언약하셨던 그 언약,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신실히 이루어 주세요 라고 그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22절 말씀에서부터 보면 이 시인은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하나님이여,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을 기억하소서. 23절에 들어요. 주의 대적들의 소리를 잊지 마소서. 일어나 주께 항거하는 자의 떠드는 소리가 항상 주께 상달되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어나세요. 일어나 주세요. 리워야단을, 용들을, 그 모든 것들을 다 물리치신 주님, 이 자연 우주 만상에 질서를 부여하셨던 주님, 지금 우리는 매우 혼돈의 상황에 있습니다. 악이 질서를 무시하고 포악한 자가 처소에 가득하여서 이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아름다운 조화와 질서를 깨트리고 있나이다. 그 악한 자들을 주여 기억하소서. 리워야단 바다의 용들을 물리치신 용사여, 이 포악하게 날뛰는 이 무질서한 바닷물처럼 요동하는 이 세상의 악을 주여 평정하소서. 그렇게 지금 이 시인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제도 주일에 말씀을 좀 나눴습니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는 것밖에 없어요. 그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께 엄마, 제가요, 나 힘들게 하고 어렵게 했어요 라고 아이가 어머니에게, 엄마에게 자신의 답답한 상황을 이야기하듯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주님, 이 황무한 현실을 보십시오. 이 무질서한 모습을 보십시오. 이 악이 바닷물처럼 요동치고 있는 모습을 보소서. 주여, 이 모든 상황을 보시고 일어나 주의 원통함을 푸시고 우매한 자가 종일 주를 비방하는 것, 그것을 좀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 시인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의 때에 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답답하지요. 언제 나의 이러한 모든 상황들이 끝날 것인고 많은 답답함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주의 언약을 기억하고 언약을 붙들고 그리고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서 기억해달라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어려운 상황을 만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닐까요? 예수님은 주기도문의 내용을 통하여서 우리가 누구에게 기도해야 될지를 그 소명의 부분에서 마지막에 말씀해 주셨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오늘 이 시편 기자의 이 간구의 내용과 비슷해요. 나라, 권세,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고 제가 기도합니다. 주님, 나의 이 불쌍하고 연약하고 답답한 상황을 주님 그 능력으로 해결해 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것이 주기도문의 마지막 기도의 의미일 수 있어요. 오늘 이 시인도 지금 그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하여 기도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그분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기억하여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의지하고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